Now, go with me to Psalm 115. 창세기, 어, 어, 아, 10편, 10편 and it says in verse 16. Uh, 115. Yes. Uh, verse 16. Okay. Yes. The heavens are the Lord's. But the earth has He given. 그가 땅을 사람의 자손들에게 주셨도다 하늘들까지도 주의 것이나 <laughs> 그러나 땅을 사람의 자손들에게 주셨도다 <laughs> 그러면 땅은 누구에게 속한 것입니까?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네, 사람의 자손들에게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아름다운 땅을 사람에게 주셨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 땅을 다스릴 권세를 다스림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dominion, dominion. 땅은 이제 아담, 사람의 다스림 안에 그 주권 안에 있는 것이죠. Now, 자, 기억하십시오. This is why when people ask questions why God let something happen, this is the answer. 그래서 사람들이 왜 하나님이 어떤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허락하시는지를 어, 물을 때 이것이 그 이유인 것입니다. God, why don't you do something? 하나님, 뭔가로 왜 하시지 않으십니까? The heavens are the Lord's. 예, 하늘은 주의 것이나. The earth is given to the children of men. 땅은 사람의 자손들에게 주셨습니다. God, why did you let that happen? 하나님, 왜이 일이 일어나도록 허락하셨습니까? The heavens are the Lord's. 예, 하늘은 주의 것이나. The earth is given to the children of men. 땅은 사람의 자손들에게 주셨습니다. If something is wrong on earth, whose fault is it? 그러이 땅에서 무가가 잘못된다면 누구의 탓입니까? It's who owns it. 네, 그것을 그 땅을 소유하는 자의 잘못인 것이죠. Which is the children of men. 네, 사람의 자손들이 그것을 yeah, 소유하고 있습니다. This is why the earth is so messed up. 여기 때문에 땅이 너무나 엉망인 것입니다. Because when Adam fell, the earth fell. 왜냐면 아담이 타락했을 때이 땅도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God did not step in and say, "Okay, wait, everything stops." 음. 어, 사, 사람이, 사람이 타락했을 때 하나님이 갑자기 어, 들어오셔서 개입하셔서는 어, 모든 것을 잠깐 멈추라고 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내입 밖으로 나간 것을 내가 바꾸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다스리게 하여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진심이셨습니다 사람이 이 땅을 다스릴 거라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릴 거라고 하셨고 정말 이 땅에 헤엄치고 날아다니고 기어다니는 모든 것을 다스릴 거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다스리게 될 거란 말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타락한 본성이 다른 사람들에 대한 주권을 행사하길 원합니다. So the earth is under man's dominion. 그럼으로 땅은 사람의 다스림 안에 있습니다. Then Jesus came into this earth. 그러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And created a brand new race of beings called Christians. 그러고는 이 땅에 아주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종족을 창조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 Now God never called believers Christians. 자 하나님은 한 번도 믿는 자들을 어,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He calls them sons. 네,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을 아들들이라고 부르십니다 지난주 세미나가 그 내용이었습니다 what does it mean to be a new creation? 새로운 피즈물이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하나님의 장성한 아들, 아들로서 성장하고 행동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정복하고 다스, 다스림을 주셨습니다. 바로 어, 창세기 1장 27절, 28절, 26절, 27절입니다. Now, 115, 자, 시편 115편 16, 어, 6절도 보십시오. Lord, 하늘 곧 하늘까지도 주의 것이나 그가 땅을 사람들 자손들에게 주셨도다. 그럼을 뭔가가 잘못됐다면 on the earth 이 땅에 무언가가 잘못됐다고 이것은 하나님의 잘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셨고 사람은 그것을 다스리지 않아서 예, 정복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주신 그 다스림 가운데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음, 사람은 이 땅이 엉망이 되는 것을 허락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에베소스 4장에서도 알수 있는 것은 그리고 사실은 로마의 또 로마서 8장에서도 알수 있는 것은 이 땅이 지금도 울부짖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신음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이 땅이 그 타락으로, 타락의 속박을 받는 것로부터 자유케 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로마서 8절 19절입니다. 이제는 이 땅이 우리가 성장하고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뜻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그렇게 장성한 자로서 아들들로서 나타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예수님처럼 행동하기 때문입니다.